드디어 독일군의 강철 준마 4호 전차입니다. 지원 전차로 개발됐어요. 즉 적 전차와의 전투를 생각하고 만든 전차가 아니었습니다. 소총탄이나 포탄 파편만 막을 수 있으면 최고속도 역시 3호 전차에 비해 좀 느렸습니다만 이것도 별 문제는 아니라고 생각했었어요. 독일은 모든 전차에 무전기를 탑재했습니다. 프랑스 전선에서 높은 전과를 올렸습니다. 하지만 그 한계도 여지없이 드러났어요. 우리가 세계 최강의 프랑스군을 순식간에 경멸했다? 그러니까 굉장히 독일군은 만족했어요. 그리고 별 문제 없겠구나. 독일군이 아직 임자를 만나지 않았다는 거였죠.
아직 임자를 못 만났다.
네.
진정한 임자는 누군가요?
예, 임자를 만납니다. 일단 임자를 만나기 전에 한 번 더 개량을 하긴 해요. 1941년 4월부터 F형이 등장하죠. 장갑을 추가로 개량을 한 겁니다. 상부만 50mm였는데 이제는 하부까지 50mm로. 장갑을 덧댄 것이 아니라 단일 장갑, 한 통짜로 하나로 이렇게. 포탑 역시 정면을 같은 두께로 강화했고 측면도 30mm까지 늘어났어요. 두께가. 그러니까 이렇게 되니까 어떻게 돼요? 무게가 22.3톤까지 늘어납니다. 그래서 무게가 늘어나면은 일단 전차 같은 경우에는 이게 궤도가 좁으면, 무거운데 궤도가 좁으면 이게 땅속에 푹 박히잖아. 한마디로 이 접지압이죠. 이 접지압을 해결하기 위해서 궤도의 폭도 38cm에서 40cm로 늘어났습니다. 근데 주포는 여전히 단포신 그대로 갔어요. 약간 이상하긴 한데 이걸로 만족했었나 봐요. 왜냐하면 독일군의 3호 전차가 전차전에서 괜찮았거든요. 아무튼요, 이 4호 전차 F형은 1942년 3월까지 총 464대가 생산됩니다. 그리고 신형 4호 전차가 생산이 시작된 지 약 두 달 뒤에 드디어 임자를 만나러 독일군이 갑니다. 어디로? 소련으로 가죠. 바로 바르바로사 작전이 시작된 거였습니다. 이 소련 침공 작전이었던 바르바로사 작전에서 4호 전차는요, 대부분이 투입되었습니다. 그래서 E형 및 D형까지 다 이제 다 그냥 탈탈탈 털어서 갔어요. 그러니까 사실 독일군이요, 근데 이 단포신 75mm 곡사포를 그냥 쓰려고 놔둔 건 아니었어요. 75mm 곡사포는 보병 지원용으로 좋았지만 전차 전용으로는 형편없다는 게 프랑스 전선에 이미 드러났었기 때문에. 그래서 비록 프랑스는 지금 이겼지만 여전히 누가 남아있어요? 여전히 영국이 남아있잖아. 영국은 마틸다 전차하고 싸워서도 아주 힘들었었거든. 그리고 무엇보다도 곧 싸울 적인 소련군 전차 중 제법 강한 놈이 있다는 첩보가 들어왔어요, 독일군한테. 근데 이때만 해도 독일군은 그 제법 강한 놈이 어떤 수준인지 100% 파악하지 못했던 상태였거든요. 이것 때문에 1941년 5월 26일에 히틀러가 참가한 회의를 통해서 4호 전차 주포를 50mm 팩 38, 처음에 왜 프랑스에서 바꾸려고 했던 거, 요걸로 다시 하자라는 결정이 다시 내려집니다.
그러니까 이 팩38은 50mm로 75mm보다 구경은 작지만 일단 포신이 길었단 말이야. 포신이 길고 탄속이 빨라가지고 관통력은 훨씬 좋았어요. 그런데요, 이 4호 전차의 주포를 바꿔서 시제품이 나오는 것이 1941년 11월 15일이에요. 소련과의 전쟁에 참가할 4호 전차들은 이런 개량을 받지 못하고 그냥 75mm 곡사포 그대로 갖고 나갔다는 뜻이에요, 한마디로. 11월이나 되니까. 그러니까 왜 그럼 이런 결정을 내렸냐, 독일군이. 사실 독일군은요, 소련군의 전반적인 군사적 역량에 대해서 지나치게 과소평가하고 있었어요. 그 이유가 있죠. 1939년에 전쟁을 두 번 치릅니다. 첫 번째는 만주에서 치르죠. 어디? 노몬한 전투에서 일본군과 싸웠고, 그 다음에 겨울에 핀란드하고 겨울전쟁을 치렀단 말이지. 근데 두 전쟁 다 소련군이 이기긴 했는데 이겼음에도 불구하고 이게 상처뿐인 영광이었어요. 노몬한 전투에서는요, 일본군 보병한테 거의 300대 가까운 전차를 손실합니다.
그거 초창이다.
<laughs> 그쵸. 이렇게 건빵 폭탄하고 화염병에다가. 그 다음에 핀란드 전선에서는요, 더 형편없이 당해요. 핀란드군의 야무진 공격에 이 소련군이 지리멸렬하거든요. 그러니까 전차부대 보병사단 할 거 없이 하룻밤만 지나면 막 얼어 죽는 사람이 태반으로 나올 정도였거든. 그러니까 이 두 번의 소련군의 전쟁을 보고 나서 독일군 수뇌부가 무슨 생각을 했냐? 저것들은 바보구나. 저거 바보구나. 오면 이제 내가 저 바보 한번 툭 치면 이거 쓰러진다. 이렇게 생각했어요. 그래서 소련군의 신형 전차에 대한 첩보가 있기는 했지만 이것을 심각하게 걱정하는 목소리가 별로 없었어요. 그래서 겨울이 오기 전까지 소련을 굴복시킬 수 있다는 예상을 독일군은 하게 되죠. 그리고 1941년 6월 22일 아까 말씀드렸던 바르바로사 작전을 개시하게 됩니다. 그리고요, 독일의 소련군에 대한 과소평가의 대가는 너무나 매서웠습니다. 독소전쟁이 시작된 지 얼마 되지 않아 독일군은요, 소련군의 신형전차라는 물건이 독일의 예상을 훨씬 뛰어넘는 마치 티라노사우루스 같은 괴물이라는 사실을 뼈저리게 느끼게 됩니다. 비록 소련군 신형전차의 숫자가 적고 운영이 정말 형편없었지만 이 신형전차 덕분에 독일군은 곳곳에서 진격이 막혀버립니다. 바로 이 신형전차가 뭐였냐? 바로 T-34와 KV-1이라는 전차였죠. 이 소련군의 양대 신형전차는요, 전선에 출현할 때마다 독일군을 공포에 떨게 만들었습니다. 당시 독일군의 그 주력 대전차포가 37mm 포였거든요. 37mm 포를 이 T-34하고 KV-1한테 갈겼는데 이빨도 안 먹히는 거예요. 그래서 당시 독일군이 가지고 있던 37mm 대전차포의 별명이 뭐였냐? 도나카. 뭐야?
똑똑똑 두들기는 사람이에요. 문 두들기는 사람이다. 반면에 T-34 같은 경우는 뭐예요? 처음에 나온 T-34가 76mm 포가 있거든. 이 76mm 포를 갈기니까 모든 독일군 전차가 깡통처럼 찌그러져요. 그러니까 독일군이 뭐 절대 뭐 어떻게 할 수, 뭐, 야, 저게 뭐야? 그러고 완전 패닉에 빠진 거죠. 겨우겨우 후방에서 88mm 포 끌고 와서 겨우겨우 잡는 경우가 많았어요. 한마디로 이 소련군의 T-34와 KV-1은요, 독일군이 가진 모든 전차와 대전차 무기를 구식으로 만들어버렸어요. 그리고 아까 팩38 있었죠. 50mm 대전차 포. 이거는 독일군이 믿고 있었거든. 이것도 안 먹히는 거야. 이빨도 안 먹히는 거야. 그러니까 가끔은 궤도를 끊을 수 있었는데 격파는 힘들었다고 얘도. 물론 측면이나 후면은 격파가 됐었는데 정면에서는 이게 이빨이 안 먹힌 거예요. 그리고 이제 4호 전차는 뭐가 달렸다고 그랬어요? 얘가 75mm이긴 한데 뭐가 달렸어? 짧은 포신이었잖아. 도저히 이게 상대가 안 돼요, 소련 전차한테. 굉장히 유명한 일화가 있었어요. 뭐 4호 전차도 와서 막 갈기고 했는데 그대로 버티고 있는 거야. 그래서 그 단 한두 대한테 다 뭐 독일군 뭐 전차 대대 하나가 작살나고 이런 일이 많았었어요.
그런 독일군은 대책이 따로 없었나요?
그러니까 제가 방금 전에 말씀드린 이게 이른바 T-34 쇼크예요. 그래서 이 소련군의 T-34 전차는 독일의 대전차 무기하고 전차 개발에 엄청난 영향을 주게 되죠. 그리고 4호 전차도 그 쇼크를 절대 피해갈 수 없었습니다. 독일군 수뇌부는요, 1941년 11월에 원래 계획, 즉 50mm 포를 4호 전차에 탑재하는 계획을 백지화시킵니다. 그리고 그보다 더 강력한 무장을 탑재하기로 결정하죠. 바로 43구경장의 최신형 장포신 75mm 대전차포 KWK-40, L43, 보통 이제 뭐 팩40이라고 하는데 이 장포신의 75mm 대전차포를 탑재하기로 한 거죠. 근데 독일군 입장에서 다행스러운 점은요, 사실 4호 전차는 어느 정도의 좀 중포를 탑재하려고 개발한 물건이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개발 단계에서부터 앞으로의 개량을 어느 정도 예상하고 비교적 그 전차 내부의 크기를 넉넉하게 만들었어요. 특히 뭐와 이 포탑이 얹어져 있는 포탑 링 있죠. 링 지름. 이게 그야말로 구세주가 됐어요. 이게 굉장히 여유 있게 만들었었거든요, 독일군이 당시에. 그래서 이 덕분에 거의 2배 가까이 포신이 늘어난 대형 주포를 탑재하는 것도 큰 문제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포가 바뀌어서 어떤 효과가 나왔냐, 여러분 이거 제가 말씀드릴게요. 4호 전차가 원래 갖고 있었던 단포신은요, 포구 초속이 1초에 430m를 날아가거든요. 근데 신형 전차포 43구경장 이걸 다니까 1초에 990m를 날아가요. 훨씬 속도가 2배 이상 빨라졌죠. 그 다음에 장갑 관통력도요, 1830m의 거리에서 거의 2km 가까운 거리에서 77mm를 관통할 수 있었어요. 엄청난 거죠, 이 정도면. 이 정도면은 T-34 전차를 충분히 대적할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뭐였냐? 새로 확보한 주포의 성능이 아니라 배치할 수 있는 숫자와 배치 시기였죠.
이듬해인 1942년 3월이 되어서야 장포신 75mm 포를 갖춘 개량형 4호 F형인 F2형이 나와요. 그러니까 왜 F2형이냐? 그러니까 앞에 F형이 있었잖아. 단포신. 그러니까 여기서 포만 75로 바꾼 거를 F2형이라고 불렀어요. 근데 이게 42년 3월부터 생산이 시작되는데 그 숫자가 총 175대에 불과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 독소전 잘 아시죠? 이 독소전은 어느 한쪽의 일방적인 승리가 아니에요. 물론 초전에는 독일군이 일방적으로 승리했지만 가면 갈수록 지친 독일군을 괴롭혔던 게 뭐예요? 물량이었잖아요. 엄청난 소모전으로 돌변했잖아요. 전쟁의 양상이. 그러니까 이 엄청난 소모전에서 175대는 이건 뭐예요? 거의 의미가 없었어요. 그래서 1942년까지도 독일군은 상당수의 단포신 탑재 4호 전차를 가지고 소련군과 싸워야 했습니다. 그래서요, 독일군이 어떻게 했냐. 이 F2형이나 나중에 나온 이제 4호 전차 G형이 있어요. 이 G형 같은 장포신 탑재 4호 전차는요, 일종의 히든 카드처럼 상당히 신중하게 썼어요. 그러니까 후방에서 예비대로 가지고 있다가 어느 전선이 위험하다 그러면 글로 보냈다고. 그러니까 소방수 역할로 했단 말이에요.
그 방금 G형 말씀하셨잖아요.
아, 예, G형 말씀해 드릴게요. 이 독일군은요, 이 장포신 75mm 탑재 4호 전차의 생산량을 늘리는 한편 개량도 한 번 더 합니다. 이렇게 해서 등장한 개량형이 42년 5월부터 다음에 6월까지 만들어진 G형이죠. 4호 전차. 그러니까 주포가 바뀌었어요. 그러니까 주포가 바뀌니까 F2라고 할 바에는 그냥 새롭게 분류번호 하자 이렇게 하면서 분류번호도 새롭게 하면서 이름이 바뀌는 김에 추가 개량도 했어요. 그러니까 차체 전방에 30mm 두께 추가 장갑판이 부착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의 두께가 80mm로 늘어났죠. 여기 사진 한번 보시겠어요? 제가 이거 보빙턴에서 직접 찍어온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지금 그 좌우 쪽에 제가 본 건데 보시면은 뭐예요? 이제 철판 하나가 더 된 거 보이시죠? 밑에 또 한번 보시면 밑에는 철판하고 이게 추가 장갑판이 장착된 게 아마 보이실 겁니다. 제가 네모나게 빨간색으로 해놨는데 제가 이 보빙턴 가서 직접 찍어온 겁니다. 이때가 2018년이었죠. <laughs>
개량은 순조롭게 잘 됐나요?
아, 이게 좀 애로사항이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이게 장포신을 달게 되니까 이미 F2형에서부터 무게가 23.6톤까지 늘어났어요. 근데 4호 전차의 설계 초기 단계에서 예상된 최대 무게 한계가 얼마였냐? 24톤이었어요. 그러니까 뭐야? 거의 도달했잖아, 24톤에. 쉽게 말해서 4호 전차는 몸집을 불리는데 거의 한계 직전에 도달한 거예요. 그래서 이것 때문에 나온 궁여지책이 뭐였냐? 측면도 장갑을 강화했었다고 그랬잖아. 4호 전차가 진화하면서 측면의 장갑은 오히려 약화시켜버렸어요. 그래서 당시 많은 4호 전차가 차체 측면에 20mm 두께 증가 장갑판이 있었는데 이거를 떼버렸어요.
이거 측면 증가 장갑판 떼버리고 이제 앞쪽으로 이제 장갑판을 80mm로 이렇게 했다는 얘기지. 이렇게, 근데 사실 이렇게 하면은 무게중심이 앞쪽으로 쏠려서 그러니까 뭐 트랜스미션 같은데 좀 부담이 많이 되거든요. 근데 전체 무게를 맞추기 위해서는 어쩔 수 없는 궁여지책이었어요. 이런 전면 장갑의 강화는 야전에서도 굉장히 평가가 높았습니다. 왜냐하면 어차피 측면은 20mm가 있건 없건 측면에서 소련군 전차 맞으면 뚫린다는 얘기야. <laughs> 그러니까 이거 있으나 마나 한다. 차라리 정면을 80mm로 늘린 것이 방어력에 훨씬 더 도움이 된다. 이렇게 생각을 했었어요. 왜냐면 당연하죠. 전차전에서는 뭐야? 서로 마주보고 포 쏘니까 빈번하게 공격받는 것이 정면이잖아요. 아무튼 이렇게 호평을 받게 되니까 독일군은 생산되는 G형의 50%의 이런 식의 장갑 개량을 합니다. 그리고 1943년 1월 5일에는 히틀러의 명령에 의해 생산된 모든 4호 전차의 장갑 개량이 이루어지게 됩니다.
이렇게 공격력이 강화된 4호 전차가 활약을 이제 했나요?
네. 이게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이게 독일군한테 이 4호 전차 F2형하고 G형 거의 구세주였어요. 42년 하반기까지 독일군은요, 사실상 4호 전차 G형을 독일군이 보유한 최강의 전차로 삼으며 싸워야만 했습니다. 그리고 이미 3호 전차하고 그 아래 전차들은 이게 뭐야? 이거 <laughs> 너네들 전차들 나오지 마. 이렇게 거의 이렇게 돼요. 점점점. 특히 3호 전차는 뭐 T-34하고 맞닥뜨렸을 경우에 거의 일방적으로 두드려 맞는 경우가 많았었어요. 그리고 4호 전차도 어차피 F1형까지는 마찬가지죠. 오로지 F2형과 G형만이 소련의 KV-1 그다음 T-34한테 대적할 수 있는 유일한 수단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상황은 나중에 타이거1 전차가 등장할 때까지 계속돼요. 근데 타이거1이 등장했다고 하더라도 그게 나아졌냐? 그렇지 않았거든. 왜? 1942년 가을부터 타이거1이 실전에 투입되긴 했지만 타이거1은요, 애당초 4호 전차를 대체할 주력 전차로 개발된 게 아니에요. 이게 그냥 전차가 아니라 무거울중 중전차란 말이야. 그러니까 어느 정도 몸빵 하면서 나가는 이런 중전차이기 때문에 이게 숫자가 많지 않았다고. 그래서 그나마 타이거1의 숫자가 의미 있는 숫자가 되는 게 43년이나 되어서야예요.
그러면 4호 전차는 이제 소련군만 상대하기 위한, 그러니까 주로 이제 소련군하고 싸웠으니까 소련군이 많이 당했겠네요.
네. 네네. 아, 그런데 의외로 미군도 당했습니다. 어디에서? 북아프리카 전선에서. 롬멜이 이제 북아프리카로 갔잖아요. 롬멜이. 근데 처음에 롬멜이 북아프리카로 가면서 약속받은 게 처음에 이게 기갑사단이었단 말이지. 근데 대부분 경기갑사단이었어요. 그러니까 전부 다 온 전차가 1호, 2호, 3호야. 그 4호도 이제 조금 몇 개 안 돼 별로 거의 안 왔어요. 근데 거기서 누구를 뭐를 만났냐, 독일군이.
미국이 영국한테 제공해주는 이제 MC 그랜트 전차를 만났어요. 그랜트 전차는 포탑에 37mm 대전차포, 차체에 75mm 포가 있었다고. 얘한테 작살이 나는 거예요. 그리고 셔만도 왔다고. 나중에 미국이 북아프리카 전선에 참가하면서. 이때까지 아주 그냥 절절절 매요. 독일군이 사실상. 절절절 매다가 독일군한테 드디어 뭐가 들어왔냐? F2형이 들어왔어요. F2형이 처음으로 독일군 북아프리카 군단한테 들어왔을 때 얘네들 진짜 울고불고 난리가 났어요. 진짜 거짓말 안 하고. 그리고 첫 전투를 누구하고 했냐? 미군하고 했어요. 미군 셔먼 1개인가 2개 중대가 이제 독일군을 급습해요. 어딜 급습했냐? 독일 아프리카 군단의 공항, 공군기지를 급습했다고. 그래서 활주로에 있는 그 독일 그 메사슈미트를 전부 다 작살냈어요. 그 유유히 돌아가고 있었는데 돌아가다가 이 독일군의 F2형을 만났단 말이지, 얘네가. 그래서 처음에는 미군 저 전차장이 이렇게 쌍안경을 봤어. 독일군 전차를 쌍안경을 봤는데 독일군 전차가 나타났는데 뭐 앞에 뭐 이렇게 포탑이 뭐 이렇게 긴 게 나와 있는 거야, 이제. <laughs> 뭐 기니까. 얘네가 지금까지 이거 못 봤잖아요. 독일군 이런 거 가지고는 몰랐잖아. 그래서 야, 저거 구난 전차인가 보다. 크레인인가 보다. 크레인 전차인가 보다 라고 했어요. 그래서 야, 저 크레인 전차 왔다. 우리 저것도 잡을까? 라고 했는데 크레인이라고 생각했던 걔한테서 1탄이 날라온. 미군 전차인데 자기 옆에 있던 전차가 하나가 불타오르네. 아, 갑자기. 뭐야? 뭐야? 그러면서 F2형이 포탄을 날리기 시작하는데 거기서 미군 전차대가 전멸을 합니다. 전차 버리고 달아나요, 애들이. 야, 저 전차하고는 상대를 못하겠다, 우리가. 이런 일화도 있었습니다. 아무튼요, 그나마 숫자가 좀 있는 4호 G형이 독일군으로서는 굉장히 좀 의지할 수 있는 그런 전차였죠. 그런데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이게 독소전이 무슨 전쟁이다? 엄청난 소모전이에요. 그러니까 압도적인 소련군 전차의 물량에 비하면 이건 뭐야? 아주 뭐 세 발에 피었어요. 아무튼 이렇게 4호 전차 G형이 독일군의 실질적인 주력 전차로 떠오르면서요, 생산도 늘어나고 그동안에 여러 가지 개량도 이루어집니다. 일단 포탑 좌우에 붙어있던 관측장이요, 거의 쓰이지 않게 되면서 생산성을 높이기 위해서 제거됩니다. 아까 그 제가 동그라미 했던 그 보시면 그 동그라미 바로 옆에 관측창이 있어요. 근데 그 동그라미 제가 화살표 냈죠. 이게 관측창이거든요. 요걸 이제 없애버려요. 그 다음에 큐폴라라고 아시죠? 그 전차장 이렇게 들어가는 동그란데 이렇게 그거 그 큐폴라라고 하거든. 이 큐폴라의 방어력도 강화를 시킵니다. 그 다음에 엔진도 더운 여름과 추운 겨울에도 모두 효과적으로 운용될 수 있도록 개량이 이루어지죠. 특히 이 차체 전방에는요, 어떻게 하냐, 예비 궤도를 얹을 수 있는 거치대가 설치가 돼요. 그래서 예비 궤도 자체를 거기다 거치시키니까 뭐야, 이게 그나마 뭐야, 추가 장갑 역할을 조금 해요. 그러니까 이거는 근데 독일군도 많이 했었고 미군도 많이 했고 소련군도 많이 했어요. 이런 식으로. 여러분 저기 뭐 2차 대전 사진이나 뭐 기록 필름 보시면 전차 앞에 궤도 주렁주렁 달고 하는 전차 굉장히 많잖아요. 그리고요, 드디어 1943년 4월에는요, 4호 전차 개량량의 끝판왕인 4호 전차 H형이 등장합니다.